하체를 빠르게 돌리게 되면은 나중에 이렇게 빠지는 이런 동작의 위험성이 있기 때문에 저는 좀 더 우리 구독자분들이 다운스윙에 내려올 때 두 손과 함께 몸통이 전반적으로 같이 일체감 있게 도는 스윙을 하시길 원해서 저번 영상에 제가 레슨을 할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두 가지를 설명을 드렸었어요. 자, 첫 번째가 바로 이 왼손등에 설명을 드렸었죠. 그리고 두 번째가 몸과 팔의 싱크를 맞춰주는 연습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제가 이 동작을 조금 다른 각도에서 여러분들께 한 번 더 설명을 드리고, 그 다음에 우리 아마추어 골퍼분들이 가장 원하시는 이 동작을 통해서 도대체 어떻게 비거리가 나는가, 그리고 이 연습을 할 때 유프로만의 노하우를 조금 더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다른 각도에서 한번 먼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백스윙 top에 올라올 때는 왼손목이 볼록하게 요 힌징을 만들어준 상태에서 다운스윙 내려올 때는 수직과 왼쪽 어깨가 길을 터주는 느낌으로 팔로스루를 가야 된다라고 표현을 했죠. 자, 여기서 다운스윙 내려올 때 굳이 하체를 말씀드리지 않고 왼쪽 어깨를 말씀드렸던 이유는 하체를 빠르게 돌리게 되면은 나중에 이렇게 빠지는 이런 동작의 위험성이 있기 때문에 저는 좀 더 우리 구독자분들이 다운스윙에 내려올 때 두 손과 함께 몸통이 전반적으로 같이 일체감 있게 도는 스윙을 하시길 원해서 하체보다는 좀 더 왼쪽 어깨를 열어주는 느낌의 스윙을 말씀을 드렸던 거예요. 그래서 하체만 단독적으로 열리기보다는 그냥 몸통 자체가 두 손이 떨어지는 모션과 함께 같이 열어주시는 것이 우리 아마추어 골퍼분들이 좀 더 일관성 있는 스윙을 만드는 데는 더 도움이 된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두 손이 떨어질 때는 왼쪽 어깨를 살짝 열어주면서 스윙을 하시는 게 일체감 있는 스윙을 만드는 데는 더 도움이 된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이렇게 일체감 있는 스윙을 하면서도 비거리를 조금 더 내보려면, 자, 우리는 백스윙 top에서 다운스윙에 내려오는 이 구간, 이 두 손을 밑으로 내려주는 이 구간에 좀 더 스피드를 낼 필요가 있습니다. 어차피 왼쪽 어깨를 내가 의도적으로 여는 동작을 몇 번 해보면 몸은 잘 돌아가요. 우리가 몸통을 빠르게 돌린다 그래가지고 거리가 나지 않는 것처럼 몸통은 헤드 스피드가 빠져나갈 수 있게끔 도와주는 역할을 하는 거지, 몸통을 드립다 돌린다 그래가지고 거리가 많이 나가는 건 아니기 때문에 내가 좀 더 스피드를 내고 싶다 하면은 백스윙 top에서 힌징이 된 이 백스윙 top을 밑으로 내려주는 모션을 조금 더 빠르게 내려줘야지 열리는 모션과 시너지가 나오는 거죠. 말 그대로 싱크가 맞는 거예요. 그래서 이 백스윙 top에서 이 두 손 밑으로 내려주는, 오른발 쪽으로 내려주는 이 두 손에 내리는 스피드가 빨라야지 좀 더 비거리를 낼 수가 있다는 거죠. 보여드리면 몸통을 돌리는 것보다는, 자 보시면 백스윙 top hinging 만들어 놓고 이렇게 몸통을 디립다 돌리는 것보다는, 자 이번에는 몸통보다는 두 손을 밑으로 내리는 거에 좀 더 집중을 해볼게요. 내리는 동작. 저는 진짜로 내리는 동작만 신경을 썼습니다. 내리고 왼쪽 어깨를 살짝 열어주는, 이 두 손이 밑으로 떨어지는 동작이 빨라야지 거리가 나가는 거고, 힘은 여기서부터 내리는 데 써야 됩니다. 위에서부터 힘을 써야지 여기서 공 쪽으로 들어가는 이 중력 가속도가 높아지기 때문에 내려서 힘쓰는 거는 사실 쉽지가 않아요. 우리 아마추어 골퍼분들이 하시기에는. 그래서 힘을 쓸 때는 위에서부터 내리는 힘으로 공을 치셔야 멀리 나갑니다. 자, 이 동작을 연습을 해봤더니 뒷땅이 나시는 분들이 몇 분 계실 수가 있어요. 자, 이 뒷땅 같은 경우에는 내가 두 손을 밑으로 내려줄 때 이 내리는 모션 안에 이 오른쪽이 살짝 같이 무너지면서 밑으로 이렇게 좀 뒤에 땅을 치는 이런 현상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거를 방지하기 위해서는 머리를 조금 고정을 해줘야 되는데, 자, 약간 내려다보는 느낌으로 턱을 살짝 들고서 해당, 우리 앞서 제가 설명드렸던 해당 모션을 진행을 해주시면 훨씬 더 터치감이 깔끔하게 나오실 거예요. 비거리를 내는 모션보다도 먼저 여러분들이 신경을 쓰셔야 되는 건 내리는 모션과 왼쪽 어깨가 열리는 모션이 타이밍이 맞아야 돼요. 자, 방법은 알고 있지만 막상 해봤더니 공이 잘 안 맞으면 스피드를 내는 거는 일단은 공을 맞추고 나서 진행을 해야 됩니다. 자, 이렇게 연습을 할 때는 천천히 해봐야 돼요. 자, 유프로가 내리면서 왼쪽 어깨를 열어보라고 했어. 그러면은 진짜로 오른발 쪽으로 내리면서 왼쪽 어깨를 열면서 빈스윙을 몇 번 해본 다음에 공 앞에 들어가서 가볍게 백스윙 top을 볼록하게 만들어서 잠깐 멈춘 다음에 내리면서 왼쪽 어깨를 살짝 이렇게 열어보는 거예요. 왼쪽 어깨를 이렇게 팍 열어 제치시라는 건 아니고 클럽이 내려서 빠져나갈 수 있게 길을 터주는 역할로만 살짝만 열어주기만 하면은 몸통은 자연스럽게 다 돌아가기 때문에 너무 팍 열어 제끼지 마시고요. 아까 설명드렸다시피 스피드는 두 손이 떨어지는 거, 내려지는 거에서 나오니까요. 그래서 일단은 가볍게 백스윙 top을 먼저 만들어 놓고 내리는 모션과 열리는 모션을 같이 연습을 해보시는 거예요.
이때 턱을 살짝 들어주면은 몸의 흔들림이 적어지기 때문에 연습이 훨씬 더 자연스러우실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하나 더 치고 영상 마무리 해볼게요. 자, 연습을 하실 때는 백스윙 top, 보잉 만들어, 힌징 만들어 놓고 내려주면서 오른발 쪽으로 한두 번 이렇게 내려주는 모션과 함께 왼쪽 어깨를 살짝 열어보는 겁니다. Two. 그리고 나서 이어서 공을 한번 쳐보는 거죠. 쉬운 스윙, 그리고 일체감 있는 스윙을 만드는 데는 가장 좋은 연습 방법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연습을 해보시다가 궁금하신 내용 있으시다면 유튜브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답글 달아드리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유용혁 프로였습니다.